반갑습니다. 케이피유어스 박몽 대표입니다. 왕초보의 캡처원 마스터 두 번째 시간이죠. 예, 테더링 촬영, 세션을 만들어서 테더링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라이센스를 입력해서 예, 드디어 이제 처음 시작하는 관문 캡처원의 화면이 떴죠. 그러면 이제 바로 예, 카메라를 연결해서 바로 이제 테더링 촬영을 할 텐데요. 제일 먼저 여러분의, 여러분의 카메라 모델에 맞는 케이블을 컴퓨터에 연결해야겠죠. 물론 이제 캡처원 이십이는 캐논 카메라 유저분들께서는 무선 촬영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무선 촬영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예, 저희 캡처원의 뭐 에프에이큐라든지 예, 인터넷 유튜브를, 유튜브를 보고서 이제 우선 이제 설정을 할 수 있을 텐데, 어, 그런 이제 무선 촬영 과정은 건너뛰고 일단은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신속하게 촬영할 수 있는 유에스비 케이블을 통해서 어떻게 연결해서 촬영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카메라가 그 테더링 촬영을 지원하는지 어떻게 지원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홈페이지로 케이피유어스 닷컴으로 들어가셔서 캡처원 메뉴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그래서 캡처원에 캡처원 지원 카메라를 누르면, 자, 캡처원 여러분의 카-, 모든 카메라들이 몇 버전에서 지원되는지, 어떤 카메라가 지원되고 어떤 카메라가 테더링이 지원되는지에 대해서 목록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께서 캐논이면은, 자, 캐논 이오에스 아이 식스는 이십 버전에서 지원이 된다가 아니라 이십 버전의 십삼 점 일 점 이 버전부터 테더링이, 아니, 그 알에이더블유 파일이 지원되기 시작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이 카메라가 지원된 건 이 버전부터였다라는 거고, 예를 들어서 이오에스 아이피는 십이 버전, 십이 점 영 점 사 버전, 정확히 소수점 뒷자리까지 중요합니다. 이 버전부터 이후 버전까지는 계속 지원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제 설명드리자면 소니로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소니의 에이 원, 알파 원이라는 카메라는 십사 점 이 점 영 이후에 나오는 뭐 십오 버전, 이십이 버전은 모두 지원이 되는데 십사 점 일 점 영 이전 버전 있죠. 십사 점 영 점 일 이런 데에서는 출시가 안 됐기 때문에 지원이 안 되는 거예요. 이십 버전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주의하셔야 될 부분들이 여러분의 버전과 여러분의 카메라가 여기 목록에 맞게 지원이 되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테더와 live view가 지원되는지에 대해서 yes라고 나오죠. 그리고 별 마크는 뭔가 부가 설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뭐 시그마 카메라 사용자분들이면은 이런 식으로 뭐 지원이 안 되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죠. 그러면 뭐 니콘 카메라 볼까요? 니콘에서도 대부분 다 테더링이 지원이 되는데 이런 뭐 옛날 디투 에이치에스 이런 옛날 카메라들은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테더링이. 이런 것들 도 염두에 두세요. 그래서 요즘 나오는 대부분의 카메라, 디에스엘알 주요 카메라들은 다 이런 식으로 테더링이 지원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지원되는지 이제 확인을 했으니까 여러분들의 카메라를 이제 컴퓨터에서 어떻게 이제 그 연결해야 되는지 그 규격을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자, 규격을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자, 저희 쇼핑몰로 연동을 해볼게요. 그러면 자, 페이지 원 씨오 점 케이알 또는 포토티인데 페이지 원 씨오 점 케이알을 치시면은 페이지원 공식 스토어에서 페이지원 쇼핑몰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액세서리에 보면 케이블 테더링이라 해서 테더 투즈 케이블 많이 쓰는 이제 테더 투즈 케이블이 저희 쇼핑몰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자, 아무거나 아무, 아무 제품이나 이렇게 요새 이제 가장 많이 쓰는 게 유에스비 씨 씨인데 아무거나 이렇게 눌러보세요. 그러면 여기 보면 내 카메라에 맞는 케이블 규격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이 테더투즈를 제조한 홈페이지 사이트로 넘어가게 제가 링크를 걸어놨어요. 그러면 여기서 당신의 케이블 찾기에서 Find Your Cable이라고 나오죠. 그러면 자, 내가 만약에 자, 소니로 가볼까요? 내가 소니 카메라를 사용하는데 에이 세븐 알 포 에이를 쓴다. 그리고 컴퓨터는 요즘 나오는 맥 컴퓨터는 다 유에스비 C죠. 어떤 경우에 여러분께서 이제 데스크탑 피씨라든지 유에스비 삼 점 영 하는데 정확한 규격은 유에스비 A에서 기존의 큰 규격 있죠. 그래서 유에스비 A면은 예를 들어서 카메라 쪽은 C로 가고 컴퓨터는 삼 점 영으로 가는 이런 거를 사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후지필름 카메라인데 지에프엑스 오십 알을 쓴다. 컴퓨터는 유에스비 C다. 이것 또한 음, 제가 뭐, 아, 카메라 쪽은 유에스비 삼 점 영이고 컴퓨터는 유에스비 C라고 나오는 것 같네요. 그리고 다시 캐논을 누르고 자, 오디 마크 포 컴퓨터는 맥, 최신의 맥, 맥북을 쓴다. 자, 그러면 요거는 규격이 다르네요. 자, 카메라는 유에스비, 아, 컴퓨터는 유에스비 C로 들어가고 카메라 쪽은 유에스비 삼 점 영 마이크로 B라는 요, 요, 잘 보면은 포트 확대를 잘 볼게요. 유에스비 삼 점 영에서 요거는 컴퓨터 쪽이고 카메라 쪽은 요걸 쓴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케이블인지 알았으면은 다시 이제 홈페이지에서 다시 액세서리 케이블에서 Tether to You에서 보면은 아까 전에 나는 micro B 오디 마크 포가 카메라는 유에스비 삼 점 영 A 타입을 쓸 건지, 또는 케이블이 꺾인 게 좋다 그러면은 카메라 쪽에 돌아가는 게 케이블이 꺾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예 기역자로 꺾인 케이블도 따로 판매를 합니다. 만 원 더 비싸네요. 거의 구천 원 비싸네요. 이런 케이블을 살 수도 있고, 또는 컴퓨터 자체가 유에스비 C로 들어간다? 그러면은 C 다시 뭐 micro B right angle 구십 도로 꺾어진 거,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카메라와 컴퓨터 이렇게 유에스, 컴퓨터가 또 유에스비 C고 이렇게 예, 삼 점 영 micro B가 이렇게 직선으로 된 거, 이런, 이런 식으로 케이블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되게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규격들을 잘 확인을 해가지고 여러분의 그 카메라와 컴퓨터에 맞는 케이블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래서 케이블까지 준비가 됐으면 이제 바로 본격적으로 촬영을 들어갈 텐데요. 자, 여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제 케이블 연결이 됐고 컴퓨터 연결도 다 됐습니다. 그러면 바로 켜볼게요. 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잘 보세요. 다시 끌게요. 여기 잘 보세요. 다시 켜겠습니다. 바로 켜고 나서 오 초 이내에 이게 불이 촬영이 활성화가 되죠. 연결이 됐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 잘 보세요. 카메라가 요 큰 게 활성화됐고 여기 두 번째 작은 카메라를 눌러보세요. 여기가 촬영 탭인데 여기 한번 꺼볼게요. 카메라 껐으면은 사용 가능한 카메라 없다 그러고 다 둘 다 비활성화돼요. 다시 키면은 여러분의 사용 카메라 목록, 제가 지금 오디 마크 쓰리를 연결을 했어요. 캐논. 그러면 바로 지금 노출 정보나 조리개 정보, 감도 정보가 나오고, 자, 여러분 카메라가 많이 쓰시는 소니, 캐논, 니콘, 후지 이런 카메라들이 테더링이 지원된다고 돼 있는데 유에스비 케이블을 연결했는데 이게 안 뜬다. 그럼 문-, 문제가 있는 겁니다. 무조건, 무조건 연결이 돼야 돼요. 그래서 소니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유에스비 연결해서, 어, 피씨 원격이라는 모드가 활성화되어 있어야 되고, 어떤 카메라는 메모리 카드를 빼거나 어떤 카메라는 메모리 카드가 끼어 있어야 되거나 브랜드나 모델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어, 캡처원이 친절하게 이 모든 것들을 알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초보자분들께서 헷갈리는 경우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어떤 경우를 막론하고 무조건 이렇게 키면은 연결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또, 자, 그러면은 여러분 카메라가 안 된다? 그러면은 자, 보세요. 케이피유어스 닷컴에서 캡처원의 에프에이큐에 들어가서 여기 보면은 테더링이 있죠. 그러면은 자, 테더링 문제 해결, 작년 칠월 버전이 있네요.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 눌러보면은 자, 아무나 볼 수 있지 않아요. 저희 케이피유어스 정품 고객들께서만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정품 인증을 저희 케이피유어스에다가 받으신 분들께서는 이 글을 볼 권한이 생겨요. 그래서 등급이 생기시거든요. 그래서 아까 테더링에 테더링 문제 해결을 위한 이런 가이드 안내를 다운로드 받아서 캡처원 테더링에 대해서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여러분께서 해결할 수 있도록 이런 가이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런 걸 보시, 보셔도 해결이 안 되면은 예, 저희 고객 지원 일 대일 문의에다 테더링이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도 테더링 연결 문제로 이렇게 어떤 고객께서 이렇게 글을 옮겨 주셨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저희가 이제 답변을 달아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이제 연결이 됐으니까 바로 이제 촬영을 하면, 테스트 촬영을 하면은 찍히는, 찍, 찍어 보겠습니다. 바로 이미지가 이렇게, 자, 이미지가 팍팍 들어오죠. 이래야 정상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 연결도 됐고 카메라가 연결도 잘 되는 거 확인했는데, 자, 그럼 이렇게 시작을 하느냐? 아닙니다. 자, 지금 캡처원을 처음 깔면은, 설치하면은 카탈로그로 시작이 되는데, 자, 카탈로그와 세션의 차이점은 예전에 제가 유튜브에서 어, 작년 버전으로 강좌한 게 있는데, 또 다른 그 유능한 강사분들께서 유튜브에서 세션은 뭐고 카탈로그는 뭔지 이런 비교나 차이점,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는 어, 강사님들이 많이 계세요. 그거 참고를 해 주셔도 되고요. 오늘은 이제 따라해 보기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께서 제일 먼저 여러분께서 캡처원을 출발하는 건 카탈로그, 그러니까 잘 보세요. 파일을 누르면 새로운 카탈로그, 새로운 세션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테더링 촬영을 하시는 분들은 저는 세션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테더링 하는 게 오늘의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또는 오늘의 폴더를 만들어서 촬영하는 거기 때문에, 자, 세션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파일, 새로운 세션을 누르세요. 저는 지금 맥으로 하고 있는데 윈도우 유저분들도 거의 동일합니다. 구조는 똑같기 때문에 새로운 세션을 만들면 새 세션이라는 new session이라는 이 창이 뜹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프로젝트를 했죠. 이름 없는 세션에다가 여러분께서 지금 이거 피, 피사체가 슈퍼맨, 슈퍼맨 촬영이라고 한다든지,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뭐 십이일 이런 식으로 하셔서 뭐 여기다 촬영물 슈퍼맨이라고 한다든지, 자, 이런 식으로 저는 만들었어요. 그리고 위치가 중요해요. 이 세션이 만들어진 위치를 저는 요 옆에 땡땡땡 아이콘 눌러서 자, 바탕화면 또는 데스크탑을 누릅니다. 그러면 데스크탑에 이 세션 이름이 생길 거예요. 그리고 템플릿은 빈칸으로 그대로 놔두시면 될 것 같고요. 촬영 하위 폴더는 자동으로 이렇게 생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께서 이 폴더 이름을 바꾸셔도 됩니다. 근데 기본값을 그대로 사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건드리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은 건드리지 마시고, 촬영 이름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촬영을 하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 십이 다시 슈퍼맨 다시 공공이 뭐 이런 식으로 촬영 이름이 찍힐 거예요. 그래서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카탈로그 백업 하겠냐는데, 이거는 이전에 카탈로그 백업을 하겠냐라는 건데, 지금은 뭐 별다른 중요한 사진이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안 합니다라고 누릅니다. 자, 그러면 아무 화면도 없죠. 자, 그러면 이제 세션이 만들어졌어요. 그럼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먼저 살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바탕화면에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이 다시 슈퍼맨이라는 세션을 만들었죠. 그리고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면 이렇게 아까 Capture Output Select Trash라는 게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이거는 세션을 만드는 규칙입니다. 어떤 세션을 만들든지 Capture Output Select Trash라는 폴더가 자동으로 생성이 되고, 세션을 만드는 세션 이름에 대한 세션 파일이 자동으로 생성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캡처원을 실행하고 열릴 때 쓰는 세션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카메라를 껐다가 키면은 활성화가 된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이제 최초로 촬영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촬영 탭에서 여러분의 중요한 거 감도를 확인하시고요. 셔터나 조리개를 활용을 해서, 자, 요거는 live view 창이에요. Live view 창을 열면은, 자, 실시간으로 카메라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렇게 초점도 확인하면서 여러분께서 매뉴얼로 보실 수도 있고, 네. 이렇게 에이에프 창을 뜨면은 이렇게 이 버튼을 눌러서 수동으로, 그러니까 에이에프를 이 버튼을 통해서 더 정밀하게, 정밀하게 초점을 맞출 수가 있으세요. 이런 거는 이제 top에서 앵글이 높은 촬영에서 부감 촬영할 때 더 유리하겠죠. 정확하게 밑에서 컴퓨터에서 이렇게 초점을 확인하면서 초점이 맞았으면은 이 상태에서 바로 셔터를 눌러주면 여러분의 액정에 카메라가 떴을 거고, 이런 식으로 사진이 뜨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파일이, 파일 이름이 복잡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여기 보면 기본값이 이름과 카메라 카운터로 돼 있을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파일명이 중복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런, 이런 기본값을 갖고 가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뒤, 슈퍼맨 뒤에 공칠이사 이런 거는 이제 기본적인 카메라 카운터인데, 여러분께서 이런 숫자를 원치 않으신다면 카메라 카운터를 지우시고 이렇게 한 자리 카운터를 이렇게 위로 하면 이름이 한 자리 카운터가 돼서 뭐 슈퍼맨 일, 슈퍼맨 이 이렇게 찍히는데, 우리가 사진을 열 장 미만으로 찍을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거 누르면 기본적으로 몇백 장 찍을 거면 세 자리 카운터를 눌러주면은, 또는 네 자리 카운터, 천 장 이상 찍으실 거면 네 자리 카운터를 누르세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름이 그러면 이제 바뀌어서 여기서 촬영 카운터 리셋 해주면 뒤, 밑에 찍어볼게요. 슈퍼맨 공공일부터 이름이 이렇게 바뀌어서 찍혀 나갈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께서 선택사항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노출도 이런 식으로 사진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만약에 이렇게 찍었습니다. 자, 그러면 사진이 지금 노출이 부족이 됐지 않습니까? 그럼 물론 이제 정상 노출을 찍어야 되겠지만, 여기서 내가 노출을 조금 밝혀놓고 이렇게 섀도우도 여러분께서 찍, 찍힌 사진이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보정을 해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sharpen도 좀 올려주고, 예, 이런 식으로 색온도도 내가 좀 더 원하는 대로 색온도도 좀 더 잡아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컬러 밸런스도 원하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을 만들어줬다고 칠게요. 그러면 이랬던 사진을, 그러니까 사진을 요 이전 아이콘을 누르면 지금 실제 원본은 이렇게 찍혔는데 요렇게 제가 보정을 해줬단 말이죠. 그래서 보정을 해줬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서 바로 촬영을 해보면은 촬영 버튼을 눌러주면 지금 내가 보정한 값이 자동으로 먹혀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나중에 후보정할 시간을 줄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사진은 내가 색온도가 너무 차가워, 조금 이렇게 한다든지 색온도를 좀 바꿔, 바꿨다든지 노출을 컨트라스트를 좀 올려볼게요. 그리고 채도를 좀 빼볼게요. 그리고 채도를 좀 올려, 이러고 찍어볼게요. 다시.
느낌이 바뀌어요. 자, 이거는 어떤 원리냐면은 카메라 탭에서 맨 마지막에 여기 보시면 다음 촬영 조정이라는 게 있죠. 여기에 기타 마지막 값 복사라고 되어 있는데 마지막에 찍은 사진을 그대로 복사해 가면서 찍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색온도를 내가 또 바꿨고, 이번에는 거꾸로 콘트라스트 확 죽였고 선명도를 여기서 올리고, 자, 느낌은 제가 다시 다른 느낌으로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하고 입자를 좀 넣어 볼까요? 거친 입자를 눈에 띄게, 그리고 커브를 좀 만져 보겠습니다. 자, 이런 느낌으로 만들었단 말이죠. 그리고 찍어 보겠습니다. 마지막 사진을 이렇게 만졌어요. 자, 계속 찍어 나가면은 이제 막 촬영하지 않습니까? 막 여러 장을 제가 계속 찍었단 말이죠. 자, 찍은 만큼 누적돼서 계속 들어오죠, 사진이. 근데 잘 보세요. 사진이 제가 원한 여러 모든 사진들이 이런 식으로 계속 마지막 값이 그대로 적용이 돼서 찍혀 나가는 거예요. 이게 캡처원 테더링의 가장 뛰어난 장점입니다. 그래서 찍자마자 바로 이렇게 찍자마자 내가 어떤 보정을 해주자마자 다시 한번 이렇게 놓고 찍으면 바로 이 값이 보정되면서 바로 몇 초 안에 떠오르는 거죠. 여러분의 카메라가 예, 화소수가 이제 비례해서 전송 속도랑 관련이 되고 컴퓨터 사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하드웨어가 받쳐주면 이것보다 더 속도가 빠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처음에 이제 라이센스 인증했고 오늘은 세션을 만들어서 바로 카메라 규격을 확인해서 연결한 다음에 이제 카메라가 어떻게 인식되는지 확인한 다음에 촬영을 했을 때 예, 세션을 만들어서 그 폴더에, 자, 잠시 내려볼까요? 지금 이미지가 어디로 들어갔냐면은 우리가 세션을 만들었잖아요. 캡처라는 폴더 있죠? 이 안으로 지금까지 찍은 사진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캐논 이제 씨알 투, 니콘이면 엔이에프로 들어올 거고 소니 유저분들은 에이알더블유 파일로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제가 아까 전에 여기서 뭐 노출값도 보정하고 여러 가지 값을 보정했는데 이거는 소니 씨알 투 파일을 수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씨알 투 자체가 변화되는 게 아니라 씨알 투에다가 이렇게 보정을 해주지만 캡처원에서 씨알 투 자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 보정된 값이 요 안으로 저장이 되는 겁니다. 세팅 파일에. 이거는 캡처원의 세팅 파일인 거예요. 그래서 모든 세션에 그 로우 파일을 보정하면 이렇게 캡처원이라는 폴더가 생기면서 이 안에 보정값이 들어가게 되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거를 비파괴 방식이라고 하죠. 원본은 파괴하지 않고 수정하지 않고 별도의 보정값이 건드려주면서 캡처원에서 이렇게 보여주라는 명령을 줄 뿐입니다. 그래서 비파괴 방식으로 오리지널 데이터를 건드리지 않고 최상의 퀄리티를 유지하는 게 원리겠죠. 자, 그러면 오늘은 세션을 만들어서 테더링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촬영한 데이터를 어떻게 이제 보정을 하면서 순서대로 이제 컬러를 잡고 노출을 잡고 촬영해 나가면서 중간중간 이제 사용 팁이라든지 이, 이런 아이콘들은 어떤 기능을 하는지에 대해서 인터페이스와 아이콘의 기능들을 순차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케이피유어스 박몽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